똑똑똑. 어머니 들어가도 되나요?
네.
안녕하세요.
들어오세요.
아, 들어오세요.
<laughs> 추운데 고생하셨어요, 밖에서.
오, 아니요, 좀 구경 좀 할게. 미안해.
예스러운 멋과 현대적인 감각이 더해진 한옥집의 내부에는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네 식구의 삶이 견고한 대들보 아래 자리 잡고 있다.
아, 아니, 아니 오늘 마파두부 덮밥을.
와, 청국 이거 된장.
<laughs>
아, 제가 뭐 해드릴, 뭐 할까요?
아, 딱히 제가 뭘 하는 게 아니어가지고요.
저 시키셔도 돼요. 뭐 써는 거.
그냥 요것만 볶으려고 제가 지금 <laughs> 이 유명한 해마고 같이 <laughs>
네. 네네네네네. 해하고, 아, 충분합니다, 지금.
거예요.
아, 기다리면서 좋아.
예, 예.
원래 식사도 이렇게 마파두부나 이렇게 요리 직접 많이 하세요?
아무래도 여기는 배달이 안 돼요.
네. 그, 그쵸.
<laughs>
맞네, 맞네. 어, 그 생, 아, 그 생각을 못 했네요.
중식도 강화에서 와요. 강화도에서. <laughs>
아, 그렇네요. 그러면은 밤에 뭐 먹고 싶으면은 어머님이, 아,
못 먹죠. 강제 다이어트?
아, 확실히 저랑 생각이 좀 많이 다르시네요, 어머니.
<laughs>
못 시키면은 저는 해서라도 먹는데 참으신다고요.
나가. 아, 아.
아. <laughs>
근데 제가 솜씨가 없어요. 먹는 거에 별로 <laughs> 취미가 없다고 해야 되나?
네.
그래서 옆집 어르신이나 이제 도움을 주시죠. <laughs> 뭐 하면은 한번 먹어봐라 막 이렇게.